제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제는 번제, 오늘은 소제에 관한 규례인데요. 이런 모든 규례가 구약의 모든 제사 의식이, 구약의 모든 제사 의식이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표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근거 구절이 되는 것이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이라고 어, 이야기 드렸습니다. 아, 내용인즉슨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고 마시는 일이나 절기나 초승달 축제나 안식일과 관련된 문제로 아무도 여러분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앞으로 올 것들의 그림자일 뿐이요 그 실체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소제도 역시 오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드림이 될 것이고 어떻게 바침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알게 해주는 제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어떻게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합당한 삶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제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소제의 뜻, 또 소제의 의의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한다면 소제는 그, 그 원어적 의미가 선물, 공물이라는 뜻이에요. 아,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나온 것이냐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이 자기보다 높은 사람의 호의를 얻기 위해 드리는 예물의 의미로 쓰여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이나 창세기 사십삼 장 십오 절이나 사무엘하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다가 후에 받은 호의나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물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의미가 제사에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소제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드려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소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의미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번제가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였다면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일 절에 보면 나오죠. <clears throat> 번제가 생명을 중시한다면 소제는 노력에 대한 결실의 헌납을 중시하는 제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번제가 우리의 생명을 요구한다면 소제는 우리의 생활을 요구하는 제사다라고 할 수 있어요. 소제, 그러면 우리의 생활, 이렇게 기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소제를 통해서 우리의 생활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우리의 모든 인격과 생활의 결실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마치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어야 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바탕 위에, 그런 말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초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소제는 보통 단독적으로 드려지는 제사는 아니었어요. 대체로 번제나 화목제와 함께 드려지는 그런 제사였다라고 하는 것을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 절이나 민수기 십오 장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피 흘림 없는 제사를 단독으로 받지 않으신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소제는 화제로 드려야 했는데 그때 쓰는 불도 번제단에서 가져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리고 소제물은 본인이 직접 가서 드리면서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단 위에 올려놓는 그런 제물, 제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사실을 통하여 우리가 전 인격과 생활의 열매를 드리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에 대한 믿음이 기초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의 도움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삶이 아니라면 아무리 좋은 것과 많은 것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것은 의미 없는 헌물에 불과한 것이다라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소제의 재료에 대해서 확인해 볼까요? 일 절에 보면 소제의 재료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운 가루가 나와 있고, 두 번째는 올리브 기름이 나와 있고, 세 번째는 유향이 나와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소제에 드리는 곡식은 알맹이 그대로 드리지 않고 고운 가루가 되도록 빻아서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즘 말로 한다면 밀가루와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떡으로 만들어서 그때의 떡, 뭐 전설병, 아니 진설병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아, 이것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이야기한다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과 사십구 절을 바탕으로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하나님께 드려질 것을 예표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고난 가운데에 희생적 순종으로 온전한 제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표한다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이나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근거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뿐만 아니라 당신의 인격과 생활 전부를 하나님께 온전한 제물로 드렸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것은 다른 말로 얘기해서 고난 가운데에 이루어진 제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곡식 그대로 드려지지 않고 그것을 빻아서 드려지는 제물을 일컬어서 고난 가운데 이루어진 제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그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할 때 오는 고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침이 될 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드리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고 해야 하고, 그 뜻을 순종하려고 할 때 오는 고난을 믿음으로 통과함으로 연단된 인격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기름인데요. 기름은 감람나무 열매에서 짜낸 올리브 기름을 말합니다. 보통 이 기름을 얘기할 때 성령의 사역에 대한 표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고운 가루에 이 기름을 넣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구속 사역에 성령에 의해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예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일대기를 생각해보면 임신할 때부터 탄생할 때 모든 것이 다 성령에 의해서 시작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사역에 성령의 도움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성령에 의해서 일을 하기 시작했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시인하고 말씀을 깨닫는다. 이 깨닫는 것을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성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뭐 성령의 조명이다. 이런 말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순전히 성령님의 도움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인격을 만들고 바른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성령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한 줄을 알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스스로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착각이고 홀로 하려고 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와 교회 봉사와 신앙생활 등 전 영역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름이다, 이런 말이에요. 고운 가루에 기름을 넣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에 성령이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세 번째 유향인데요. 유향, 유향인데요. 유향은 감람나무과에 속하는 유향나무로부터 짜낸 고급 향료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제물에 이것을 첨가하는 이유는 제물이 향기를 풍기도록 하기 위해서 유향을 집어넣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고급 향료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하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나오는 요 향하고는 조금 달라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 금대접에다가 아, 아, 이렇게 향을 피운다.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져왔다. 이런 말 할 때 그것은 기도를 상징하잖아요. 그런데 이 계시록의 향은 피우는 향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유향은 음식물에 넣는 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피우는 향과 음식물에 넣는 향 이렇게 분리해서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구속의 향기, 곧 예수님께서 전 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의지와 계획을 나타내실 것에 대한 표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의 삶 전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와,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 같아. 그것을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아, 우리는 구원 얻을 자에게나 망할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 역할을 해야 한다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내신 비밀들을 나타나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격과 생활을 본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일컬어서 의로운 생활이다, 의로운 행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과 목표와 생각과 판단 기준과 행동 방식 혹은 생활 양식 등 삶의 전 영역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위치요, 본분이요, 사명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세 가지 말고 또 한 가지가 나오는 것이 있는데요. 십삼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곡식 제물에는 소금을 쳐야 한다. 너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소금을 너희 곡식 제물에 빼지 말고 넣어야 한다. 너의 모든 예물에 소금을 쳐야 한다. 이 소금이 나오잖아요. 소금은 잘 아시는 것처럼 맛보다는 부패 방지를 위해 넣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소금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데요. 고대로부터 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을 체결하고 이제 확증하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했냐면 소금을 사용했는데요. 어떻게 사용하냐면 계약 당사자들이 이제 계약이 체결되면 서로 소금을 먹어요. 그러면서 이제 무언 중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계약을 이제 지속될 것이고 변하지도 않을 것이고 또 부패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런 우리는 더 이상 변개하지 않겠다는 그 의지로 계약 당사자들이 소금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결국 소금이 갖는 부패를 방지하는 불변성에 대한 상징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에서도 무슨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소금 언약이다, 이런 말 사용하잖아요. 그것은 곧 불변의 언약에 대한 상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구 절이나 이 역대하 십삼 장 오 절에 봐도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곡식 제물에 소제에 소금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과 맺은 언약이 진실되고 불변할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곡식 제물에 항상 소금을 쳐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소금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언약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동시에 그 언약의 내용을 지키겠다는 결단을 나타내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날로 이 언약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없이 살아갈 수 없다, 이런 말이라고 다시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약한 그리스도로 인한 구속사적 축복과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모든 종말적 축복을 믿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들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변개하지 않을 것이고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결단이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새로워지고 또 그렇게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소금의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소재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네 가지를 꼭 지켜야 된다. 고운 가루와 올리브 기름과 유향과 소금에 대한 해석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곡식 제사에는 누룩이 들어갈 수 없다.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로 어떤 누룩이나 어떤 꿀을 바쳐서도 안 되기 때문이다. 첫 수확물을 제물로 여호와께 바칠 수는 있지만 그것들은 여호와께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해서는 제단에 드리면 안 된다. 첫 번째, 누룩을 넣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곡물 제사 소제에는 누룩을 넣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어, 그때는 무교병, 누룩 없는 떡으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누룩은 죄와 부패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죄와 부패의 상징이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오실 예수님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없는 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죄가 없는 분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제물에 누룩을 넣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음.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또 상기시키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죄 짓는 생활을 하지 말라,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묵은 누룩은 악독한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격과 생활이 온전하게 바쳐질 수 없게 되죠. 아, 그래서 또 이것을 다르게 얘기해서 외식하지 마라, 이렇게도 해석을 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어떤 외적인 행동, 뭐 미간에 말씀을 쓴다든가 옷술을 길게 한다든가 기도할 때 금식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씻지 않는다든가 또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한다든가 이런 모든 것이 다 뭐다? 외식하는 행동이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아, 또 뭐 봉사나 구제할 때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를 좋아한다든가 이런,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겠죠. 이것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걸쳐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을 통하여 외식하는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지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한 신앙생활의 모습이 아니요. 그것은 곧 종교적 욕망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합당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누룩을 넣지 말라라고 얘기할 때에 죄 짓는 생활을 하지 마라, 외식하지 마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뭘 넣지 말라 그랬죠? 꿀을 넣지 말라라고 말을 해요. 아, 꿀은 다른 식품과 합치면 발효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꿀은 사람이 끌리기 쉬운 달콤한 인정과 육체적인 욕망, 쾌락 등을 상징한다고 잠언 오 장 삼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 아, 그 하나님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인정에 끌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로 행하지 않으셨지요. 오병 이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인기를 즐기지 않으셨지요. 오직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자리를 멀리하고 오히려 기도하는 자리에 가시기도 하고 뭐 이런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또 인정에 치우치지 않으셨어요. 세상 것에 가치와 소망을 두지 않으셨지요. 아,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시냐면 인본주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로 인기가 있는 대로 따라가거나 쫓아가서는 곤란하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육신의 욕망에 좋아 보이는 대로 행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택하지 말고 인간적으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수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꿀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소제의 방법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잖아요. 여기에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운 가루로 드리는 소제에 대하여 일 절부터 삼 절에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운 가루 한 줌에 기름과 유향을 더하여 드리는 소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 절부터 십 절에 보면 불에 익히는 것으로 드리는 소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룩 없는 떡과 또 무교 전병을 화덕에 구워서 드리는 경우가 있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고 조각을 내어서 요즘 말로 하면 후라이팬 같은 것에 붙여서 드리는 경우가 있고, 또 얇은 솥에 삶아서, 삶아, 솥에 삶아서 드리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유향을 넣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어, 또 이런 것을 불에 익히는 것을 드리는 소제를 통해서 사람들이 먹는 걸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다, 음식을 통한 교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첫 수확물, 첫 이삭을 드리는 소제가 나오는데, 이것도 특징이 있다면 볶아서 빻, 아, 빻은 것을 드리는 소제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방법으로 드리든지 간에 공통점은 곡식을 알맹이 그대로 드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곡식을 빻거나 불에 익히거나 볶아 찧어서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 부분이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뭘 나타내고냐라고 하는 것이냐면, 앞서 언급해 드린 것처럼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 종류의 환난을 당하면서 결국 온전한 제물이 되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의 전 생애가 그랬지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유년 시절에는 애굽을 피난 생활을 하셨고, 애굽에서 피난 생활을 하셨고, 공생애 기간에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유대인의 방해를 받았고, 또 금식 기도할 때는 사탄의 방해를 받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고, 신문을 받으면서 또 모욕과 수치, 뭐 침뱉음을 당하시거든가, 갈대로 침과 홍포를 입힘을 당하신다든가, 가시관을 씌움받는다든가라고 하는 것, 결국은 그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시죠. 주님께서 그런 고난을 통해서 더욱 온전한 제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무슨 말일까요? 저와 여러분도 온전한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인격적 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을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누구든지 시련 가운데에서 죄를 그치게 되고 부패한 성품이 부서지고 온전한 신앙 인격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오는 일반적인 고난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인격으로 만들어지는 기회로 알고 원망과 불평과 분노로 그것을 통과하지 말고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통과하기를 힘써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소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겪게 되는 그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통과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귀한 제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소제물 처리하는 데에서는 이 절, 구 절, 십육 절에 보면 어, 이, 이 불사르는 부분이 나오는 것이 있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남은 것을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주는 것을 통해서 제사장께 드리는 몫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제물 중에는 하나님께 불사르러 드리는 것 외에 거기서 물려 나오거나 남은 것은 모두 제사장의 몫이다. 뭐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정리해보면 곡식을 드리는 소제에는 감사와 헌신의 의미가 있고 우리의 생활과 밀접한 그런 말씀이 있고 우리의 인격과 관계되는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아야 하겠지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겠다고 헌신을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과 헌신의 삶이 또 고통을 겪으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섭리 가운데에 해석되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요 또 이 땅에 믿지 않는 자들, 믿는 자들에게 미소가 되게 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의 삶이 곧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이 번제와 소제를 통해서 우리의 세계관이 더 넓어지고 깊어져야 될 것이 있다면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더욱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성장하고 자라가는 것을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한 번 더 미소를 짓게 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곡식 제사 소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삶에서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다시 한번 결단하고 결단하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삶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감사로 해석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살아가고자 하오니 주여, 이 결심과 결단이 무너지지 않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때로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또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고난을 이해하게 되는 것을 통하여 죄를 끊고 더욱 인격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을 불평과 불만으로 통과하지 않고 감사와 또 감사와 또 감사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해석하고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세상 속에 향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나타나길 원합니다. 오늘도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사람들의 정신과 사람들의 육신 가운데에 평안과 또 화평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곡식 그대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부서지고 깨어지고 삶아지고 빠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온전한 제물이 되는 것을 기뻐하는 것으로 주님 내 인생이 그렇게 죄를 끊기 위해서 부서지고 깨어지고 빠지는 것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다시 한번 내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기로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그 삶을 함께 공유하고 이겨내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성장하길 원하는 가족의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의 직장과 저들의 아픈 마음으로 함께 공유하고 중보하는 이웃들과 열방의 선교산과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